총선이 끝나자마자 당선인들에게 공약을 지키라는 청구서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약속한 지역 현안이 해결될지 주목됩니다. 방사광 가속기 유치를 두고 전국 4개 시도가 경쟁하고 있습니다. 충북 정치권 역량을 가늠해볼 시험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봄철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과수냉해가 심각합니다. 벌써 피해 면적이 지난해 2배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지역 뉴스입니다. 총선 전 거대 여야 양당과 후보들은 앞다퉈 충북의 숙원 사업들을 중앙당 차원에서 해결하겠다고 약속했었죠. 4년 동안 공약을 얼마나 지킬지 충북의 정치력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은 선거를 앞두고 충북의 숙원 사업 가운데 무려 24가지를 중앙당 총선 공약에 포함시켰습니다. 방사광 가속기 유치 등 9개 사업은 두 당 모두 당 차원의 해결을 약속했습니다. 국회의원의 본업은 입법이지만 지역 발전을 위해 정부를 설득하는 것 또한 중요한 책무. 선거 결과 민주당이 5석, 통합당 3석으로 거대 양당이 모두 차지하면서 기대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특히 청주 4석 모두와 중부 3군의 깃발을 꽂은 민주당이 약속한 충북 현안은 15가지. 청주의 방사광 가속기와 충북선 철도 연결선, 오송 K뷰티 클러스터와 오송 청주공항 영덕 간 철도 등을, 중부 3군에도 시스템 반도체 융복합 산업타운과 중부내륙선 철도 지선, 수도권 내륙선 철도 등 승리지역 관련 공약만 10가지가 넘습니다.
군수님이 다 민주당이시고 여러 가지 지역 개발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계십니다. 국정, 도정, 그리고 군정이 삼위일체를 이루어서 중부 상분을 한층 더 도약시키기 위해서는 힘 있는 여당 후보를.
통합당도 중앙당 차원에서 당선인을 낸 충주와 제천, 동남 4군의 여러 현안 해결을 약속했습니다. 충주의 의대 정원 확대와 중부내륙철도 복선화, 중부내륙 고속도로 확장을, 제천에는 제천영월 고속도로 조기 추진과 충북선 철도 원주 연결선이 있고, 동남 4군에도 충주 보은 영동철도, 동서 횡단철도 보은역 신설과 백두대간 순환도로망 등입니다.
청주공항 오송을 거쳐서 이제 보은으로 해서 상주로 해서 의성, 영덕까지 연결되는 동서횡단 철도입니다. 제가 삼선 중진의원이 되면 우선적으로 추진을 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청주 첫 5선 의원과 장관 출신의 3선 의원을 갖게 된 힘있는 여당. 그리고 2명의 3선 의원의 시장 출신 당선인을 배출한 저력의 제1야당. 거대 양당을 등에 업은 8인의 정치력이 어디까지 미칠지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
충북 청주 경실련이 더불어민주당이 과반 의석을 확보한 21대 총선 결과에 대해 개혁과제 입법을 과감히 추진하라는 국민들의 뜻이라며 본연의 역할인 입법 활동에 충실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충북 청주 경실련은 개혁과제 입법 여부는 오롯이 여당의 책임으로 남게 될 것이라며 입법 활동 대부분을 단독으로 할 수 있게 된 만큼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도입과 위성정당 난립을 부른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개정 등에 앞장서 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네, 사실 충북의 정치 역량을 가늠할 시험 무대는 먼 얘기가 아닙니다. 당장 방사광 가속기 유치를 두고 충북을 비롯한 전국 4개 시도가 경쟁하자 총선을 앞둔 지역 정치권도 여야 없이 충북 유치를 공약하고 나섰는데요. 정부의 입지 결정이 바로 3주 뒤입니다. 심충만 기자입니다.
방사광을 통해 물질 내부의 분자 수준까지 찰나의 움직임을 포착해 슈퍼 현미경으로도 불리는 방사광 가속기. 바이오헬스나 대체 에너지 등 거의 모든 첨단 기술 개발의 필수 장비로 국내 경북 포항의 기존 두 기로는 부족해 정부가 추가 신규 구축을 결정하고 현재 입지 공모를 진행 중입니다. 유치 경쟁에 나선 지자체는 충북을 비롯해 전남과 강원, 경북까지 모두 4곳. 정부의 투자 규모도 솔깃하지만 지역의 산업 구조를 첨단 미래 산업으로 물갈이할 좋은 기회라서 경쟁이 치열합니다.
이용하기 편해야 되고 가까이 이제 갈 수 있는 곳에 구축이 되면 좋겠다는 의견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그 접근성이 가장 중요하고 활용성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거와 겹치면서 여당 대표의 실언이 정치적 공방으로 번질 만큼 민감한 현안이 됐고 방사광 가속기 유치는 여야가 따로 없는 지역 정치권의 공통 공약이 됐습니다.
충북의 미래가 걸린 차세대 방사광 가속기 유치에 적극 나서 반드시 실현될 수 있도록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의 입지 결정은 다음 달 7일 국회 소관 상임위원으로 방사광 가속기 유치를 1호 공약으로 꼽은 더불어민주당 변재일 의원을 비롯해 충북 정치권의 역량을 가늠해볼 사실상의 시험 무대입니다.
청주시 오창 이라 유치한다는 공약을 걸고 또 충청북도가 그렇게 준비해 왔는데 5월 7일까지 입지가 확정됩니다. 그래서 5월 7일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정부의 차세대 방사광 가속기 구축은 내년부터 5년 동안 1조 원을 투자하는 대규모 국책 사업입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
충주 선거구에 출마했다 낙선한 더불어민주당 김경욱 후보가 선거기간 각종 신고와 고발을 모두 취하하기로 했습니다. 김 후보는 선거 과정에서 생긴 갈등과 반목을 해소하고 화합해 충주 발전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후보 측과 이종배 당선인 측은 선거 기간 서로 고발을 주고받은 바 있습니다. 봄철인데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까지 떨어지면서 과일 농가를 중심으로 냉해가 심상치 않습니다. 충북 지역의 피해 면적이 지난해 2배가 넘는데 유독 포근했던 겨울 날씨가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이지영 기자입니다.
하얀 배꽃이 만개한 한 과수농가. 가까이 보니 꽃잎 가운데가 탄 것처럼 까맣습니다. 봄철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냉해를 입은 건데 이대로는 과일이 열리지 않습니다.
만개된 상태에서 수정이 돼야 되는데 그냥 얼었을 경우에는 그 식물 자체가 고사되지 않는.
사과 농가도 마찬가지입니다. 1,000그루가 넘는 사과나무 가운데 80%가 냉해를 입었습니다. 사과가 열리더라도 익기 전에 떨어지거나 제대로 크지 못합니다.
대과가 안 나오고 소과 중심으로 많이 나오고 기형과가 많이 나오고 그렇죠. 할 도리 다 하는데 좋은 사과는 만들 수는 없는 것 같아요.
4월 들어 최저기온이 영하로 떨어진 지난 5일부터 열흘 사이 충북에서 접수된 냉해는 1,900헥타르. 아직 추산치라 더 늘 것으로 보이지만 벌써 지난해 피해 면적 2배가 넘습니다. 충북 11개 시군 가운데 복구비 지원 기준인 피해 면적 50헥타르를 넘는 지역이 보은과 괴산, 제천, 충주 등 7군데나 됩니다. 올해는 지난 겨울 평균 기온이 예년보다 3도가량 높아 생육이 빨라지면서 피해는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 생장 활동이 시작되면 기온 변화에 더 민감해지기 때문인데 생육 시기가 평년보다 열흘 넘게 빨랐던 배농가는 절반 이상이 냉해를 본 것으로 추정됩니다.
착과 불량 관련해서 꽃가루 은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꽃을 따 오시면 화분할 수 있는 꽃가루를 만들어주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고, 수분 자체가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코로나19로 인력을 구하기 힘든 데다 오락가락 날씨까지 겹치면서 가을 수확기 과일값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
코로나19 집단 감염 사례인 괴산 주민 11명이 모두 완치해 퇴원했습니다. 78살 여성이 확진 판정을 받은 지 42일 만인 오늘 완치해 퇴원했고 최고령 확진자였던 91살 여성도 지난 14일 퇴원했습니다. 확진 환자 대부분이 60살 이상 고령에 고혈압 등 지병이 있어 우려가 높았지만 모두 무사히 귀가했습니다. 충북 확진 환자 45명 가운데는 38명이 완치됐습니다.
코로나19로 봄철 출하를 앞둔 양식 어업인들이 경영 위기에 직면하면서 충주시가 오늘 시청 광장에서 송어 팔아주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시중 음식점에서 1kg에 25,000원인 송어회를 15,000원으로 할인 판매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충주시는 소비 감소로 가격이 떨어졌지만 사료비가 올라 어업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매주 금요일 행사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충주시가 코로나19 확산으로 중단한 노인 일자리 사업을 다음 주부터 상당 부분 재개합니다. 오는 20일부터 활동 장소가 야외거나 비대면 추진이 가능한 20개 사업을 재개하고 사업별로 오전과 오후 인원을 나누거나 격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자리 사업 참여자 3천여 명은 마스크 착용과 발열 체크 등 예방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이정옥 여성가족부 장관이 진천 청소년 수련관을 방문해 온라인 개학 원격 지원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이 장관은 위기 상황 속에 긴급 돌봄과 원격 학습을 지원해 청소년이 일상을 회복하도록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온라인 개학 이후 가정에서 원격 수업 참여가 어려운 초중학생들을 위해 전국 273개 청소년 수련관들이 방과 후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고 여성가족부가 관련 장비를 제공했습니다. 괴산 전통시장에 자동 방역이 가능한 냉방장치가 설치됐습니다. 괴산군은 전통시장 170m 구간에 걸쳐 온도를 낮추고 자동 방역을 할 수 있는 증발 냉방장치 52개를 설치했습니다. 괴산군은 여름철 시장 내부 온도를 낮추기 위해 냉방장치를 도입했고 해당 업체가 자동 방역 시스템을 무상으로 추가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9월 청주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제1회 충북 반도체 전자박람회가 코로나19 여파로 취소됐습니다. 충청북도는 코로나19 여파로 기업, 바이어 참여가 어렵다고 판단해 박람회를 취소하고 관련 예산 13억 원을 시스템 반도체 컨설팅, 마케팅 지원 사업에 편성하는 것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충청북도는 충북 반도체 전자박람회를 내년에 다시 추진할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임상시험이 완료되지 않은 무허가 원액으로 보톡스 제품을 생산하고 정보를 조작해 승인을 받은 혐의로 메디톡스 정현호 대표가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청주지방검찰청은 수사를 마무리하고 지난 2012년 말부터 2015년까지 무허가 원액의 정보와 역가시험 결과를 조작해 모두 83번 국가 출하 승인을 받은 혐의로 정 대표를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청주지검은 메디톡스 공장장도 같은 혐의로 구속 기소하고 법인도 약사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검찰은 정 대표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법원은 기각했습니다. 오늘 오전 10시 40분쯤 청주시 운천동의 한 사거리에서 1톤 화물차가 승용차 2대와 부딪힌 뒤 인도로 돌진했습니다. 이 사고로 화물차 운전자가 다쳤고 사고 충격으로 화물차가 인도로 돌진하며 가로등과 자전거 거치대, 화단 등을 들이받았습니다. 인도에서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충북지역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